영하의 바람 등 5편 상영. 부산 는 연합뉴스 이종민 기자는 부산영상위원회는 10, 11일 롯데시네마 센텀시티점에서 부산영화기획전 부산영화를 만나다를 연다고 1일 밝혔다. 기획전에서는 부산영화 제작 지원 사업으로 제작된 작품과 부산에서 활동하는 젊은 감독의 작품 등 모두 5편이 상영된다. 상영작품은 영하의 바람, 리틀보이 12725, 아빠는 예쁘다, 낯선 자들의 땅, 기프실 등이다. 상영 후에는 관객과의 대화 시간이 열린다. 부산 영화촬영 스튜디오 내부, 부산는 연합뉴스 2008년 개관, 단일 규모로 국내 최대 시설을 자랑하는 부산 영화촬영 스튜디오. 부산 수영만 요트 경기장 내에 위치한 이곳은 항공편 등 접근성이 좋고 인근의 대규모 숙박시설을 갖춰 최적의 촬영지로 꼽힌다. 2015년 11월 26일 부산영상위원회 pitbula@yna.co.kr 영하의 바람 은 올해 개최된 제23회 부산국제영화제 한국영화의 오늘 비전 부문에서 소개된 작품이다. 새아빠가 있는 집에서 10대 시절을 보내는 주인공 영하와 사촌이자 둘도 없는 친구 사이인 미진 위 7년간 성장과정을 그리고 있다. 리틀보이 12725는 히로시마에 떨어진 원자폭탄으로 피해를 갖고 살아가는 이들에 관한 다큐멘터리다. 올해 부산국제영화제 와이드앵글 다큐멘터리 쇼케이스 부문에 초청돼 화제를 낳았다. 올해로 3회째를 맞은 부산영화기획전은 개봉 전 미리 만나는 프리미어 시사회를 표방하고 있다. 상영작은 모두 선착순 무료 관람이다. 부산영상위원회는 관람객을 대상으로 추첨을 해 소정의 기념품을 증정한다. ljm703@yna.co.kr 2018년 11월 1일 9시 8분 송고.